어,
참치 뱃살하고 등살입니다.
아, 이런 걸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결론부터 말하면은 얼마나 벌어? 본인이 그냥 올리는 거랑 협찬받아서 가는 거랑 비율이 어때요? 그러면 현금보다 훨씬 많겠는데? 나는 블로그는
내가 직장인인데 투잡을 해야 된다 하면 블로그를.
어, 응. 요즘 엔잡러 이게 이제 유행이잖아요. 이제 블로그로 가능한가?
안녕하세요. <laughs>
저랑 같이 일하던 광고 홍보 이제 이런 쪽에 사실은 뭐 했죠?
마케팅했습니다.
갑자기 아, 인플루언서도 많이 했지.
인플루언서 마케팅도 많이 했죠. 파워 블로거들을 상대하는 일을 많이 했었기 때문에.
아, <laughs> 파울로 선택을 했지. 근데 이제 그런 사람이 된 거잖아. 블로그로만 지금 먹고 살고 있는 거야? 그러면?
네.
결론부터 말하면은 얼마나 벌어요?
백만 원은 조금 안 되게 벌고 있어요.
아, 현금이?
네.
아, 한 달에?
네.
그거밖에 안 돼?
네.
진짜로?
네.
그 애드포스트 이거는?
많이 번다고 생각하고 있는데.
그거 빼고?
애드포스트는 아니요, 아니요. 합쳐서.
합쳐서 현금으로 봤을 때 한 달에 한 백 정도?
네. 네.
네이버 블로그에 하루에 꾸준히 한 사, 오천 정도가 들어오면은
아주 케바케가 넓은 분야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다른 아이티 블로거나 요리 블로거나 그런 분들에 비해서 조금 덜 돈을 버는 수준일 것 같아요.
음, 어.
워낙 많고 많은 사람들이 쉽게 할 수 있는 분야이기 때문에.
그러면 그 백만 원 정도의 구성은 어떻게 되는 거야?
네, 원고료가 한 팔십 퍼센트고 애드포스트, 말씀하신 애드포스트가 네, 한 이십만 원 정도 돼요.
아, 팔십 퍼센트 원고료. 네이버 애드포스트가? 음. 원고료를 그럼 제일 많이 준 데는 얼마나 줬어?
많아서. 제가 마-, 받아본 원고료 중에 제일 많은 거는 이십오만 원?
뭐 비싼 거? 파인 다이닝?
아, 파인다이닝까지는 아니고 그냥 음식점이었는데.
하나에?
네네.
와, 이십오만 원이나 주고 음식도 주는데 한 건만 해줘? 겁나 쿨하다.
네네네네네.
아니 근데 내가 만약에 협찬을 받고 갔어. 근데 맛이 없을 수가 있잖아.
어?
그럼 어떻게 했어?
사실 맛있는 집이 손꼽고 <laughs> 제가 또 음식을 좀
어. 많이 먹어봤으니까 잘하고.
많이 먹기도 하고 제가 되게 좀 까다로운 편이라서 그래서 그럴 때는 쓰는 거를 맛있다라는 워딩을 안 쓰고 청결하다, 직원분이 친절했다, 가게 인테리어가 예뻤다, 뭐 주차가 편했다 이런 식으로 다른 식으로 정보성으로 이제 풀어서 쓰죠.
응, 응. 잘하잖아. 응, 응, 응. 아, 그건 안 써. 그렇게는. 아, 다른 쪽으로?
이웃분들 중에서 땡땡님께서 이 정도로 말씀하시는 거면 진짜 맛있는 데다, 여긴 꼭 가야 된다 이런 분들도 뭐 <laughs> 한두 분 계세요.
그 사람들은? 어, 아, 정말.
아, 그러면 지금 올라가는 포스트가 본인이 그냥 올리는 거랑 협찬 받아서 가는 거랑 비율이 어떻게 돼?
협찬 받아서 간, 뭐, 올린 게 조금 더 많아졌어요.
아, 다 협찬은 아니고?
아, 어, 그럼요.
아, 또,
이슈 되는 음식점들을 계속 올려야지 방문자 수가 유지된다고 했잖아요.
아, 또 방문자 유지를 하기 위해 또 그렇게 가야 돼?
그렇기 때문에 가기도 하고,
그러면 무조건 이 인을 줘?
협찬은 구십 퍼센트는 이 인이고요.
그러면은 낮에 무조건 누구랑 같이 가?
어, 아니요. 혼자 가는 경우도 많.
혼자 갈 때도 있어?
네.
아, 그치. 낮에 다 시간이 되는 건 아니야.
네.
뭐 모임 같은 건 안 해? 너의 팬들과?
아, 네?
이웃분들 초청드린데 이렇게 올릴 수 있잖아.
어,
그래가지고 한 다섯 명만 오세요. 이래가지고.
저는 극도의 노출을 꺼려하기 때문에 오늘도 지금 모자랑 안경이랑 마스크랑
아, 근데 되게 감사한 일입니다. 본인 블로그에 지금 얼굴이, 나, 얼굴이 뭐야? 손은 나오나?
<laughs> 절대 노, 개인 신상을 잘 노출시키지 않는 블로그를 하고 있어서 머리 스타일도 알 수 없게 딱 묶고. <laughs> 네.
어, 그러네. 전혀 모르겠다. 누군지 진짜. 한 달 정도에 그러면, 아까 우리 현금은 한 백만 원 정도 얘기했잖아요.
아, 네.
근데 예를 들면 그 물품이라고 그래야 되나? 음식?
음식값
아, 음식의 소비자 가격으로 하면 그건 얼마?
적으면 한 오만 원 정도, 비싼 경우에는 코스 요리 같은 거는 인당 한 이삼십만 원짜리도 있으니까 이 인 제공을 받게 되면 이제 오륙십만 원 정도 되고요.
음, 음.
비싼 거는. 주에 음식점은 한 세네 개, 카페도 한 세네 개 정도 가게 되니까 하루에 한 세, 세 건씩 정도?
그럼 거의 맨날 나가겠네?
보통 맛집 블로거들은 토일은 협찬을 잘 안 해줘요.
아, 아, 그래서 평일에 스케줄을 모으는구나.
그래서 평일에 스케줄을 모아서 평일 오 일 중에 한 삼, 사 일 정도 세네 개씩 나가.
아,
제품을 받는 게 또 있어요.
제품? 무슨 제품?
그릭 요거트가 될 수도 있고, 뭐 한우 고기가 될 수도 있고, 네, 그런 것도 주에 한 두세 개 정도, 음료수가 될 수도 있고.
아, 먹는 것 쪽으로. 아, 그런 것도 많아요? 그럼 그것도 그 푸터 다 달고.
그럼요, 그럼요. 공정의 문구는 안 달면은
어. 그러면 현금 백만 원보다 훨씬 많겠는데?
막 따져보지는 않았는데 그래도 한 삼백에서 오백 정도는 되지 않을까 싶어요.
와.
네.
그러면 맛집 블로거들 중에 티어가 어떻게 좀 어느 정도 되는 거야?
네. 굉장히 낮은 편입니다.
낮다고?
네.
사천, 오천이?
네네네.
그럼 많이 들어오는 사람은 한 만 명 들어와요? 요즘에도?
그, 아, 그럼요. 만 오천 명이 약간 잘 나가는 블로거 분들은 만 오천 명 정도 되시는 분들.
진짜로? 이 사람이 일 티어라는 건 그러면은 금액이 비싸지는 거야?
한계가 있죠. 그 원고료도 비싸질 것 같고 제가 해보지는 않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음식점이나 제품이나 브랜드에서 컨택 오는 수준도 조금 더 높아지겠죠.
<clears throat> 아, 원고료도? <clears throat>
저도 이제 초창기에 천 명 이하로 내려올 때는 아, 네네네.
음. 어? 자, 그 얘기를 한번 해봅시다. 그럼 지금까지 요거를 키우는 과정. 예를 들면 이제 꼭 맛집이 아니더라도 어쨌든 블로그를 거기까지 키웠잖아.
네네네.
그러니까 처음부터 그렇게 오진 않았을 거 아니야.
그럼요. 제 블로그는 한 십삼 년인가 이천십삼 년 정도에 일단 개설을 해서 좀 운영을, 글을 썼었어요. 블로그를.
그때 들어오던 수준이 얼마 정도였는데?
그때
한 천 명 됐었어? 천삼백, 천 명 됐었던 것 같은데?
천 명까지는 됐던 것 같아요.
그리고 놨어요?
그리고 그냥 아예 안 했죠.
안 하면은 계속 이게 안 들어올 거 아니야, 사람들이.
어, 그렇죠. 영 명이죠, 영 명.
안녕 영 명까지 떨어졌다고?
네네네. 그냥 아예 방문자 없이 그 블로그를 갔다가 이제 그 이후로 글을 올리게 되었는데 운이 좋게도 최적화 블로그였던 거죠.
어. 자, 그 얘기를 좀 해봅시다. 이 업계에서 이제 맨날 최적화, 최적화 이런 인간들이 많은데, 사실 이게 네이버에서 얘기하는 건 아니에요.
최적화 블로그. <laughs> 맞아요.
네이버에서 얘기하는 건 아닌데, 이 네이버 검색 엔진 관련한 워낙 많은 마케팅들이 이제 있다 보니까 검색 엔진의 신뢰도라고 얘기를 했거든. 그러니까 어, 맞는 말이지.
어, 맞는 말이죠.
그러니까 이제 우리는 근데 그런 게 없었어. 우리 때는 옛날에는 그냥 내가 그때도 말했지만 꾸준히 쓰다 보면, 그러니까 예를 들면 검색 엔진 로직에 맞게 글을 쓴다고 A, B 블로그랑 B 블로그랑 똑같이 봐주는 게 아니라 꾸준히 한 거에 대한, 나는 그때 무슨 느낌이야, 등급이 올라간다는 느낌이 있었거든.
음, 음, 맞아요.
그때도 그랬던 것 같아. 그러니까 안 들어오다 갑자기 들어오면 느낌적으로 아 이게 올라갔다라는 느낌이 있잖아. 그리고, 그리고 그때도 그 최적화라는 뭐 이런 개념도 없었어.
음, 그때는 없었죠.
없었어. 근데 이제 최근에 보니까 무슨 최적화 이 뭐라 그러냐, 그 블로그로 돌려본다고 그래야 되나?
아, 맞아요.
그 툴을 서비스하는 데가 많아.
블덱스라는, 맞아요, 맞아요.
뭐 블덱스도 있고 블로그 연구소도 있고 이런 데가 많더라고. 그러니까 근데 이게 못 믿을 게 아니라 돌려보니까 맞더라고. 거의 비슷해.
음.
그러니까
이런 서비스가 있다는 것도 모르고 최적화라는 개념도 모르고 해서 그냥 뭐 한 몇십 개, 몇 개월 동안은 그냥 열심히, 열심히 그냥 천 명 안쪽으로요.
음, 음. 그냥 썼어요? 몇 명이나 들어왔는데 그때?
한 오백 명, 육백 명.
아, 그래도 글 하나 쓰니까 꽤 들어왔나 보다 바로.
네, 되게 금방 쉽게 일, 이 주 만에 백 명, 이백 명, 오백 명.
어, 복 받았네.
네, 되게 복 받은 줄 알고, 아, 잘 쓰는 줄 알고 했는데 블로그 자체가 그냥 최적화된 블로그였던 거예요.
음,
그래서 기업 건데요?
업체, 업체. 그것도 완전 그 바이럴 업체.
근데 최적사예요?
어, 깜짝 놀랐어.
우와, 대단하다.
그러니까 그 병원 컨설팅 할 때, 어, 뭐, 뭐, 그냥 뭐 경쟁사들이 얼마지? 그러니까 거의 준최 한 칠 이 정도야. 그러니까 뭐 우리 동네 뭐 의학정보 막 이런 블로그들이 있거든. 근데 그 중에 하나가 두 번 봤는데 이게 끝까지 가 있더라고.
우와.
그래서 오, 얘네 뭐 관리를 어떻게 하는 거지? 막 이러면서.
그 바이럴 할 게 아니라 딴 거 해가지고 좋을 것 같은데.
그거는 이제 그렇게 돈을 벌겠지.
어떻게, 어떤 키워드를 갖고 어떻게 제목을 쓰고 하면 노리고 하면 이제 잘 올라가는지 알았기 때문에 그런 걸로 해서 이제 일부러 좀 키우기는 했죠.
음, 음,
그래서 지금은 최적 삼 플러스고 블덱스 기준, 그리고 글 몇 개는 뭐 사 나올 때도 있고 그냥 계속 그 상태로 되게 좋은 블로그, 건강한 블로그가 돼서 그러고 있는데 언제 저품질로 떨어질지 모른다는 그 압박감은 조금 있기는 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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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하루아침에 막 떨어졌다는 사람들도 심심찮게 볼 수 있는 쪽이라, 물론 네이버는 그런 거를
네이버 공식 입장은 아니고, 어, 공식 입장은 아니고.
인정하지는 않고 있지만 음, 그렇더라고요.
그 업계 사람들이 만든 언어.
네.
뭐 저품질이니 뭐 이런 거 막.
근데 확실히 저품질이 걸리면은 하루아침에 영 명 되더라고요. 아예 안 들어오더라고요.
어, 그때부터 조작하는 것 같아. 조회수 뻥튀기 하고 어쩔 수 없으니까 사람들이 아니니까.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그러면 오백, 오백 명이 처음에 이제 다시 시작했을 때 들어왔는데 지금 한 사천 명이 들어오잖아요.
네네.
그럼 이 오백 명에서 사천 명까지 어떻게 거기까지 가요? 그냥 수량으로 그때는 막 갈 수밖에 없는 거야?
오, 맞아요. 수량이 굉장히 중요해요.
계속. 아, 요즘엔 거의 막 하루에 하나씩 써야 되긴 하더라고.
네, 수량, 그 블로거들 사이에서는 글밥이 쌓여야 된다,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던데, 글이 무조건 그래도 천 개, 이천 개는 돼야, 밥이 좀 쌓여 있어야 검색을 뭐 하루에 열 명, 스무 명 검색하는 게 쌓여야 그게 내 방문자 수가 된다라고 해서 그 글을 많이 쓰는 게 되게 중요하더라고요.
아. 아니, 아니, 근데 한 천 명 됐을 때도 최적 이였고, 지금도, 아니, 최적 삼이었고, 지금도 최적 삼인데, 근데 천 명에서 지금 사천 명이 들어오는 그게 뭐냐, 이거지.
많이 써놓는 게. 네. 네.
그냥 글을 쭉 써놓을 수밖에 없는 거야. 계속 많이.
네. 네. 글을 쭉 써놓고 쌓여야 되고, 사람들이 그때그때마다 좀 찾아볼 만한, 요즘엔 흑백요리사 되게 유행했으니까 거기에 갔던 음식점을 올리면은 사람들이 그래도 많이 찾아보니까 그런 것들을 매주 이제 발굴해내는 게 먼저 카테고리 주제라고 하는데 그 주제를 되게 잘 정하는 게 우선일 것 같아요.
그게 이제 쌓여야 된다라는 거밖에 없는 거야. 음, 음, 음. 나중에 바꾸면 안 좋나?
오, 바꾸면 안 좋아요.
난 계속 세계여행, 국내 여행 계속 바뀌는데.
어, 바꾸면 안 좋아요. 주제에 맞는 글을 계속해서 발행해야 그 블로그가 건강해진다라고 많은 사람들이 말하기 때문에 맛집이면은 맛집이나 카페나 음식점이나 이런 거 위주로 하고 살짝 뭐 푸드나 일상을 곁들인 정도? 그렇게 되어야지 이 블로그가 계속 잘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그래서 초반에 그 주제 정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내가 잘 할 수, 노출이 안 된다.
그러니까 다른 게 잘 노출이 안 되더라고. 나도. 그러니까 내가 이제 세계 여행 주제로 나는 글을 쓰다가 갑자기 내가 무슨 어디 맛집이나 이런 걸 하면 그건 잘 노출이 안 돼.
아, 그럼요, 그럼요. 맞아요, 맞아요.
어, 그 시랭크가 진짜 이게 있는 것 같아.
그쵸. 제가 갑자기 여행지를 쓰면 노출이 잘 안 되죠.
음, 그런 것 같더라고. 음, 음.
네. 꾸준히, 꾸준히가 진짜 답인데, 꾸준히 글을 쓰는 게 또 가장 중요하고요. 초반에 일일 일 포스팅 하는 게 어렵기 때문에 사실 만블로거 이상 분들은 일일 이 포도 하시더라고요. 아무튼 그렇게 일일 일 포 하는 게 어려우면은 초반에는 그래도 일주일에 세 개 정도는, 이틀에 한 번 정도는 쓰셔야지 그래도 꾸준히. 신생 블로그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쓰셔야 한 천 명 정도 들어오지 않을까.
본인이 자기도 모르게 블로그를 개설해 놓은 사람들이 많아.
어, 맞아요.
어, 그러니까 그 뒤에 그 본인 그 네이버에 로그인한 다음에 뒤에 주소를 가지고 한번 돌려봐요.
다들 네이버 로- 아이디는 갖고 계시고 네이버 메일은 갖고 계시니까 블로그도 아마 다 있을 거예요.
어, 어, 돌려봐야 돼. 어, 어. 음, 다 있어.
쓰지는 않았지만, 그러니까 이미 만들어 놓은 블로거 블로그이기 때문에 그걸로 그냥 거기다가 활용하셔서.
음, 음. 그 돌려봤는데 이게 올라가지 않는다. 그러면 잘못 쓰고 있거나 그 블로그는 버리는 게 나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진짜? 음, 음, 음.
네. 그 버리면 낫다라는 블로그는 한 초반에 이, 삼 개월만 쓰고 봐도 저품, 저품질이거나 안 좋은 블로그면은, 네, 아예 안 나오면은, 네, 그쵸, 그쵸.
아, 진짜? 안 올, 아, 아예 안 나오면, 안 나오면, 누락 많고 막 이런 식으로. 음, 테스트를 좀 해보고.
그러면은 버려야죠, 그 블로그는. 네, 네.
사실 어떻게 보면 이거 핵심인데, 이게 만약에 블로그를 투잡이나 엔잡으로 하려고 하는 사람들한테도 얘기하고 싶었는데, 나는 완전히 반대에 있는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블로그도 최적 이, 삼은 돼. 근데 나는 이게 안 돼. 그러니까 이렇게 글을 열심히 못 쓰겠어.
아, 꾸준히.
어, 성격이 그게 안 돼. 그러니까 나는 블로그는 성격이라고 봐.
아, 음,
이게 나 같은 사람은 안 돼.
맞아요.
그냥 하다 보면 내가 어, 아까 막 그랬잖아. 막 뭐 흑백 요리사 막 이렇게 뭐 트렌드가 있으면 이런 거. 와, 근데 나 하다 보면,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막 블로그로 뭔가 투잡을 하려고 하면 제가 보기에는 제일 중요한 게
꾸준함, 성실함, 치졸함까지.
치졸함이어야 돼. 어, 정말 나는 이게, 이게 여기서 이제 갈린다고 생각하거든. 일반, 그러니까 나 같은 사람은 못해. 그러면 꾸준히 써야 된다고 했는데 어떻게 써야 되는지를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네.
이게 에스이오라고 할 수 있지.
아,
나는 개인적으로 네이버 에스이오를 되게 싫어하는 사람인데, 왜냐면 이제 구글에서는 뭐 코딩이 있고 이런 건데, 쉽게 말하면 이게 성실히 쓰는 것도 중요한데 성실히 쓰는 것보다 검색 엔진이 좋아하게끔 써야 어찌됐든 나올 확률이 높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아까 말했던 그 최적화 등급도 있지만 어쨌든 그거를 내가 지금 어떻게 할 수는 없으니까.
음,
검색 엔진이 나는 이렇게 생각하거든. 제일 잘하는 사람은 개발한 사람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소위 말하는 예전부터 말하는 파워블로거들.
아, 음,
나도 예전에 네이버 블로그를 했으니까. 왜냐면 되게 잘 알아. 되게 예민해. 검색 엔진이 조금만 뭔가 로직이 바뀐 것 같아도 이 사람들 되게 잘한단 말이야.
음,
그리고 이제 업계에 있는 사람들인데, 그러니까 검색 엔진이라는 게 돌아가는데 이 글이 좋은지 안 좋은지를 판단해야 되는 건데, 이 컨텐츠가 좋은지 아닌지 얘는 내용으로 판단할 수가 없잖아. 그러니까 나는 두 종류라고 생각하는데, 하나는 abusing을 골라내는 게 하나가 있고, 하나는 이제 좋은 거를 판단해야 되는데, 그게 똑같은 키워드인데 어, 텍스트가 좀 더 많고 이미지가 많고 뭐 영상도 들어가 있고 이건 되게 풍부한 컨텐츠구나, 이렇게 해서 이제 상단을 뽑아줬다고, 처음에 시작이.
음, 음, 맞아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abusing이 많아지는 거야. 막 사진도 겁나 많이 올리고 막 일, 일 초짜리 영상 올리고 막 이런 것, 이런 막 작업들이 있다 보니까 이게 굉장히 많이 달라졌잖아.
음,
네이버 기준으로. 구글은 좀 다르지만. 근데 어쨌든 그래서 지금은 근데 방금 말한 업체들이 맨날 하는 게 있어. 뭐 이미지도 뭐 어떤 데는 스무 장 이상 올리지 마라.
맞아요.
그 다음에 뭐 제목에 뭐 조사를 붙이지 마라. 뭐 막 이런 것들이 있잖아. 뭐 그리고 어, 뭐 이런, 뭐 이런 것들.
특수문자 넣지 마라.
뭐 여러, 이- 그런 것들이 이제 뭐랄까. 그 업체만이 어떻게 보면은 경험하고 쌓아 올린 그거지.
음,
그러니까 왜냐하면 중간에 끼어 있는 이 마케팅 에이전시는 클라이언트한테 보고를 여기에 쓰면 잘 나올 겁니다. 이렇게 가는 거잖아. 그러니까 얘네들이 백 퍼센트 돌려보고 온다고.
그쵸.
먼저 판단을 하고 이제 컨택이 올 거 아니야. 그런 다음에 클라이언트한테 여기에다가 쓰면 어떻게 나올 거다 이렇게 얘기하고 그 가이드를 대신 책임을 져야 되는. 예를 들면 투잡이라는 게 이런 거잖아. 내가 지금 먹고 살 만큼은 벌지 않아도 그래도 뭐 용돈벌이 할 정도가 됐으면 하는 거야.
오, 육십만 원, 백만 원.
지금 이런 거를 경험해봤잖아.
네, 네.
알잖아. 그러면은 내가 투잡을 뭔가 해야 돼, 해야 돼. 돼? 네이버 블로그를 그대로 할 것 같아?
내가 직장인인데 투잡을 해야 된다 하면 블로그를, 에스엔에스를 안 할 것 같아요.
어. 응.
주식을 하죠.
아, 주식.
<laughs> 이게 다른 걸 하겠죠.
그러면, 그러면은 투, <laughs> 그럼 투- 그만큼 너무 할 게 많아.
이거 못해요. 네네네.
회사 다니면서 할 수 있는 건 아니야?
아, 못해요. 아, 연애 방송은 할 수 있어요. 그거는 뭐 근무 시간에 살짝 해도 되니까.
근데 이게 방문형 블로거들은 이런 게 좀 어렵구나.
아, 그쵸. 여행 블로그, 맛집 블로그, 이런 거는 푸드 블로그. 와, 요리 블로그도 자기가 혼자 찍으면 안, 안 되고, 이런 거 다 설치해놓고, 막 카메라를 설치해놓고 찍고, 그 편집도 되게 어렵기 때문에 그것도 힘들더라고요.
음, 음, 맞아, 맞아. 음, 맞아, 맞아, 맞아.
요리 블로그도.
맞아, 맞아. 이슈 주제.
어, 그럼요.
그러면은 이게 오히려 유리한 게 아닌가?
제가 어디서 봤는데, 그 연예, 연예 기사나 스포츠 기사를 주로 쓰는 블로그들 있잖아요.
어, 그런 거 올리는 사람 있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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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드라마, 뭐, 여기 미리 보기 막 이런 거, 그거 올리시는 분들 하루에 뭐, 많이 들어올 때는 막 십만 명씩도 들어오더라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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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워낙 핫 이슈인 것들이니까. 그런 분들은 한 달에 그 애드포스트로만 막 오륙백만 원 번다고 하더라고요.
어, 진짜?
그래서 그건 또 집에서 쓰기 되게 쉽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하는 거구나. 음,
그래서 그건 또 하루에 포스팅을 막 네다섯 개씩 올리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음, 뭐 그런 거 맨날 뜨잖아.
하면은
뭐 어디 뭐, 뭐 나는 솔로 나온 뭐 펜션, 뭐 막 이런 거 있잖아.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 바로 올라오더라고, 그 사람들은.
진짜 최고예요, 그런 게.
어,
근데, 근데 지금 이미 너무 꽉 잡고 계신 분들이 많아가지고,
있지, 많지. 그러니까 이거는 최적한, 그래도 이게 등급이 많이 올라가면은 그래도 비빌만 하겠네.
그쵸, 그,
원고료를 받는 수준이 되려면 내가 보기엔 어느 정도 더 영향력이 있어야 되는 것 같고, 내가 근데 본 게 뭐냐면, 육아 블로거들이 이걸 많이 봤잖아, 제품을.
음, 제품을.
나 그래서 저 제품 가는 게 뭐 의미가 있나? 애들 크면 의미가 있나? 근데 그걸 또 팔더라고.
맞아요. 당근으로 많이 판대요.
그래서 뭐 그런 것도 나는 방법인 것 같고.
한 가지 방법일 수 있죠. 육아 블로그 하시는 분들.
그러니까 육아 블로거들도 그게 그런 것 같아. 내가 좀 뭔가 이런 걸 좋아하고 이런 사람들은 그냥 집에서 애 키우다가 이런 거를 짬내가지고 막 올리는 거야.
꾸준히.
난 되게 대단하다고 보지만. 근데 어, 그건 진짜 이게 이거는 그냥 일반인이 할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아.
아, 정말 대단하죠.
누누이 강조하지만 취조를 해야 되고,
좀 끈기가 있어야 되는 거는 맞는 것 같아요.
어, 끈기가 있어야 돼. 정말 이거는 아, 막 이런 거 같아.
어떤 분야든.
이슈 블로그가 제일 나은 것 같아.
어, 네. 연애, 방송, 나는 솔로, 뭐 이런 것들.
아니요, 무슨 정보 이런 거 사람들 많이 찾는 거 있잖아.
아, 정보도 너무 많아요.
아, 진짜?
그냥 방송연애가 짱인 것 같아요.
아, 진짜?
방송연애 해가지고 몇만 블로그 딱 되면은 몇백 딱 애드포스트 들어오니까 그때부터는 그냥 투잡 아니고 그걸로 원잡 하셔도.
음, 코트님, 지금 요만큼만 얘기하고 있지만, 원래는 이제 이런 거 기업 블로그나 이런 거를 많이 하던 사람들이니까 이제 더 안 좋은 면도 많이 알고, 더 뭐 다른 방면도 많이 아는데, 지금은 딱